안녕하세요. 7월 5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경기도 의왕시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10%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내손동 인덕원센트럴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75억보다 23.4% 저렴한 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6.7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내손동 이편한 세상 인덕원더퍼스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4.61억보다 21.33% 저렴한 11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하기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58억보다 21.31% 저렴한 9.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.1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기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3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76억보다 20.96% 저렴한 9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0.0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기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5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64억보다 20.89% 저렴한 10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.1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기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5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5.14억보다 20.74% 저렴한 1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3.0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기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58억보다 20.52% 저렴한 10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.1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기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58억보다 20.52% 저렴한 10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.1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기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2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38억보다 20.04% 저렴한 9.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5.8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3동 의왕역 푸르지오라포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07억보다 19.58% 저렴한 8.1억짜리 매물입니다.
다음으로 하귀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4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33억보다 18.92% 저렴한 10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7.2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3동 의왕역 푸르지오라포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07억보다 18.59% 저렴한 8.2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3동 의왕역 푸르지오라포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07억보다 18.59% 저렴한 8.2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하귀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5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64억보다 18.52% 저렴한 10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.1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3동 의왕 푸르지오 포레움 2블럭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97억보다 18.52% 저렴한 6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37.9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내손동 이편한세상인덕원더퍼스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52억보다 18.41% 저렴한 9.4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하귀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4.66억보다 18.18% 저렴한 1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8.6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3동 의왕 푸르지오 포레움 2블럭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6억보다 18.6% 저렴한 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48.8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귀동 백운밸리레이크포레 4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53억보다 17.63% 저렴한 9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50.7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3동 의왕역 푸르지오라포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07억보다 17.59% 저렴한 8.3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내손동 이편한세상인덕원더퍼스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52억보다 17.54% 저렴한 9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하귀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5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64억보다 16.93% 저렴한 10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.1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귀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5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64억보다 16.93% 저렴한 10.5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.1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청계동 청계마을 휴먼시아 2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19억보다 16.93% 저렴한 9.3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내손동 이편한세상 인덕원더퍼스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억보다 16.72% 저렴한 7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하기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58억보다 16.54% 저렴한 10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.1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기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58억보다 16.54% 저렴한 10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.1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포일동 인덕 원숲속마을 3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97억보다 16.49% 저렴한 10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포일동 인덕 원숲속마을 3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97억보다 16.49% 저렴한 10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내손동 삼성래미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36억보다 16.32% 저렴한 7억짜리 매물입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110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